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여기와 여기란 말이에요. 자, 여기 뼈 두 개 보이죠? 이게 한 번에 나와야 된단 말이죠. 그리고 이렇게 이런 거는 한번 이렇게 눌러봐줘야 돼요. 뼈가 어느 정도 있는지 <laughs> 눌러서 이제 감식을 좀 해야 되거든요.
아,
아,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
야, 기가 막히네.
여기는 다 살이니까 먹을 수 있습니다.
뭐?
근데 이거 진짜 그냥 그냥 후라이드 맛인데?
그치, 소이 맛이 전혀 안 나지 않아? 친구랑 두 명이서 먹기에는 나쁘지 않은 정도. 여기에 맥주까지 곁들이면 맛은 그냥 뭐 변함없는 KFC의 맛?
한 번쯤은 그냥 먹으러 올 만한 그냥.
소이라고 해서 저희가 간장 맛이 안 나서 그 점장한테 물어봤습니다. 물어본 결과 이거는 따로 염지를 하거나 한 게 아니라서 그냥 간장 향을 살짝 배게 한, 그래서 살짝 먹어보면 간장 향이 살짝 나는 그 정도의 치킨이고, 이게 핫크리스피랑 먹어봤을 때는 아, 매운맛이 안 나서 이게 간장 맛이구나 라고 살짝 알 수 있는 그런, 막 고소하고 짭조름한 간장 맛이라고 하는데 막상 먹어보면 이게 간장 맛인지 아닌지 전혀 모르겠는 그런 치킨이었습니다. 하루 30개 잘 모르겠네요, 저희는.